자, 이제 청소년의 흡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의 흡연 정도를 보고 밑에 음주가 나오는데 둘 다 남자 청소년이 더 많겠죠. 자, 이천이십삼 년 통계 기준 중고 백 명 중 약 네 명은 최근 삼십 일 내에 흡연한 적이 있다. 이는 전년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 감소했다 합니다. 남학생의 흡연 경험률이 여학생의 흡연, 어, 경험률보다 두 배 정도 높게 나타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청소년의 음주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이천이십삼 년 통계 기준 중고 백 명 중에 흡연보다는 음주가 좀 더 많아요. 흡연은 네 명 정도 있는데 음주는 열한 명이잖아요. 열한 명은 최근 삼십 일 내에 음주한 적이 있었고 이것도 마찬가지 전년 대비 좀 감소됐다. 남학생의 음주 경험률이 여학생의 음주 경-, 경험률보다 높게 나타났다. 두 배까지는 아니죠. 남아, 남학생 청소년이 십삼 퍼센트고 여학생 청소년이 구 퍼센트니까 두 배까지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일 점 오 배 정도 되겠네요. 자, 그 다음 구 번입니다. 수련시설 별표. 왜냐하면 우리 지도사 선생님들은 수련시설이, 어, 관심거리거든요. 그래서 수련시설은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수련시설을 어디서 배웠죠? 청소년활동진흥법에서 배웠습니다. 청소년 수련관, 청소년 수련원, 문화의 집, 유스호스텔, 야영장, 특화시설 이상 여섯 가지가 바로 수련시설이다. 이렇게 알고 있어요. 이해됐죠? 오케이. 숙식이 제공되는 생활관이 있다. 그러면 수련원이고 거기 없으면 수련관이다. 그래서 생활시설의 개념이면 수련원이고 이용시설의 개념이면 수련관이다. 이런 것도 좀 알아놓으시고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 총 팔백오십칠 개 중에 수련시설이 전체적으로 팔백오십칠, 팔백육십 개 정도 되는데 어, 청소년 수련관이 이백이 개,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청소년 수련원이 백오십삼 개, 십칠 점 구 퍼센트, 수련원보다는 수련관이 좀 많습니다. 문화의 집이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해요. 문화의 집은 삼백사십구 개로 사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청소년 야영장, 이거는 사 퍼센트 서른네 개, 그 다음에 유스호스텔은 백오 개, 십이 점 삼 퍼센트, 특화시설이 열네 개가 있습니다. 특화시설이 가장 작아요. 일 점 육 퍼센트가 되는데, 어, 우리가 이제 이걸 순위로 매긴다면 문화의 집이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수련관, 그 다음에 수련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될 수 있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그 방과후 아카데미 생각나십니까? 방과후 아카데미는 아무래도 좀 많아야 되잖아요. 청소년 방과후 아카데미 사업을 하려면. 그래서 이 문화의 집이라든지 수련관 이런 데를 활용할 수도 있다. 그래서 많아요. 그래서 이 두 군데가 많다라고 보시면 된다. 자, 밑에다가 써주실래요? 청소년 수련시설. 우리 거니까 이거는 써놓을 필요가 있죠. 청소년 수련시설. 자, 청소년 수련시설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수련관. 앞에 청소년은 생략하겠습니다. 그, 죄송해요. 자, 문화의 집이 가장 많죠. 자, 문화의 집, 그 다음에 수련관, 그 다음에 수련원. 자, 이렇게 정리를 해 놓으세요. 자, 문화의 집이 가장 많다. 그리고 수련관, 수련원의 순서대로 어, 우리 설치 현황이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전체는 팔백오십칠 개, 전체는 팔백오십칠 개소가 있다. 이건 총이에요. 전체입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야기할 때 이천이십사 년 기준을 말씀하셔도 되고 말씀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느 정도 그분들은 알고 있어요. 근데 정확한 숫자는 모르실 거예요. 정확한 숫자는 잘 모르시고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대략적으로 팔백육십 개소 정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청소년 범죄 유형별 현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통계 기준인데요. 자, 십사 세 이상 십구 세 미만 인구 십만 명당 재산범죄율. 재산범죄율이 거기 보시면 천육십삼 명이라고 읽어야 되겠죠. 천육십삼 명으로 가장 높게 나타났다. 우리가 재산범죄율을 절도라고 하죠. 절도. 자, 그 다음에 이어서 강력범죄, 그 다음에 교통범죄, 그 다음에 흉악강력범죄. 앞에는 폭력이고 뒤에는 흉악입니다. 아무래도 강력범죄가 좀 더 많겠죠. 흉악보다는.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데 어, 가장 많은 게 재산범죄다. 요 정도는 좀 기억해 놓으세요. 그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십사 세 이상이라고 한 이유는 뭐죠? 네, 우리가 이제 촉법소년이 있고, 음, 그 다음에 범죄소년이 있고 그러잖아요. 십사 세 이상이 범죄소년이잖아요. 형, 형법상 이제 그 처벌 연령이다 이렇게 말해서 범죄소년이라 하거든요. 범죄소년 기준으로 말할 때 재산범죄가 가장 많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고요. 자, 이천이십이 년 범죄소년의 성별 구성 비율 분석에 따르면 남자 청소년이 훨씬 많겠죠. 팔십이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여자 청소년이 십칠 점 오 퍼센트, 그래서 한 다섯 배 정도 많습니다. 남자 청소년이요. 자, 밑에 있는 것은 뭐 참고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십일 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청소년 지도사 급수별 양성 실적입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뭐 기관이라든지 기타 부가적인 그런 통계였다면 지금부터는 이제 우리 지도사 선생님들에 대한 것을 이야기를 할 거예요. 우리가 급수가 일 급, 이 급, 삼 급이 있어요. 일 급, 이 급, 삼 급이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 칠월 기준으로 총 약 칠만 명 정도 됩니다. 육만 구천칠백사십사 명, 일 급이 이천칠백십사 명, 이 급이 오만 칠백 명, 삼 급이 만 육천삼백삼십 명인데요. 아, 이 급이 가장 많겠죠, 당연히. 이 급이 가장 많습니다. 국가공인 청소년 지도사를 구십삼 년부터 배출하고 있고요. 한 칠만 명 정도 되는 걸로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시면 되고, 이 급이 가장 많다. 일 급, 이 급, 삼 급이 있는 것은 기본적으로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 정도 정리하시고 이제 십이 번은 청소년 정책을 결정하는 여성가족부의 청소년 관련 부서입니다. 이게 조금씩 약간 수정되기도 해요. 그래서 매번 좀 업데이트가 되는 것 같은데, 자, 여성가족부 청소년 가족정책실 조직입니다. 밑에 그 이미지 보이시죠? 조직도. 이 조직도에 기획조정실 조금 볼 필요 없고요. 여기 오른쪽에 보면 청소년 가족정책실이 있어요. 자, 그 자리만 별표 쳐주시고요. 청소년 가족정책실에서 왼쪽에 첫 번째가 청소년 정책관이죠. 그 자리 별표 쳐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가 가족정책관이잖아요. 우리는 가족정책관보다는 청소년 정책관 쪽을 봐야 되죠. 그 자리 별표. 그래서 위에 써져 있는 게 바로 그거예요. 청소년 정책관 밑으로 쭉 읽어볼까요? 같이 시작. 청소년 정책과, 청소년 활동진흥과, 청소년 활동안전과, 청소년 자립지원과, 위기청소년 통합지원 정보시스템 구축 티에프, 학교 밖 청소년 지원과, 청소년 보호환경과가 있습니다. 자, 우리 청소년 지도사 선생님들하고 관련성 있는 것은 활동이거든요. 활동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 있는 활동진흥과하고 바로 아래에 있는 활동안전과 있잖아요. 이 두 가지의 어, 부서, 이 두 가지의 부서를 조금 여러분들이 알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맨 아래에 있는 보호환경과가 있어요. 네, 우리는 청소년 지도사들은 상담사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지만 청소년 보호환경에 신경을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보호환경과에 대한 부분도 좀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할 때 여성가족부의 어떤 뭐 조직도에서 우리 청소년 지도사와 연관된 과가 있나요? 라고 하면, 네, 활동과 연관되기 때문에 활동진흥과, 활동안전과, 그 다음에 보호환경과 이 정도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자, 위로 올라가서 청소년 정책관과 가족정책관으로 구성되며, 끊어요. 청소년 정책관은 청소년 정책과, 활동진흥과, 활동안전과, 자립지원과, 학교밖 청소년 지원과, 청소년 보호환경과 등 여섯 개 과의 업무를 관장하고 있고요. 티에프팀, 티에프팀도 있다고 말씀드렸죠. 위기청소년 통합지원 정보 시스템 구축 티에프가 있다. 어, 우리 시스템 구축을 위한 티에프가 하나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삼 번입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청소년 정책과 관련된 재정 현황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예산이라고 하지요. 자, 이거는 참고적으로 보세요. 이천이십사 년 청소년 관련 정책 예산입니다. 어, 좀 천억이 안 됩니다. 천억이 안 되는데 팔백칠십팔억 팔천오백만 원인데요. 전년 대비 감소했습니다. 음, 한 백억 정도 감소했습니다. 어, 청소년들이 좀 감소하는 것도 원인이 되겠죠. 어, 정부의 어떤 의지도 있겠지만, 의지가 좀 약해졌다라는 것도 있겠지만, 이 청소년 인구가 많이 줄어든 것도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구백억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백억 정도. 자, 밑에 있는 것은 뭐 참고적으로 보세요. 참고적으로 보시기 바라고, 뭐 거기 보면 우리 청소년 지도사 선생님들하고 연관되어 있는 것을 좀 보면, 물론 청소년 정책 추진, 추진기반 구축도 포괄적인 의미에서는 들어갈 수 있지만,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것은 거기 쭉 내려오면 국립청소년 수련시설 건립이 있어요. 국립청소년 수련시설 건립. 거기에 이제 오른쪽 퍼센트를 보면 예산에서 이십 퍼센트가 이제 이십 퍼센트가 차지, 차지한다. 우리가 이제 국립이잖아요. 국립시설을 건립할 때는 상당히 많은 돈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예산의 이십 퍼센트가 국립청소년 수련시설 건립에 들어가는 거구나. 그리고 바로 아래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의 운영 지원입니다. 우리의 중앙 컨트롤타워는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이거든요. 우리 지도사 선생님들의 컨트롤타워는 그래요. 운영 지원이 육 점 일 퍼센트입니다. 조금 약하죠. 그쵸? 네, 육 점 일 퍼센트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밑에 활동 지원 보이세요? 예, 활동 지원. 활동 지원은 거기 보시면 음, 이천이십삼 년 예산에서 예산이 있었는데 이천이십사 년 예산에는 없네요. 그쵸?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음, 문제가 되는 부분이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백억 정도 줄어들었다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줄어든 이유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사 번 들어갈까요? 자, 십사 번은 최저임금제와 이천이십사 년 최저임금 얼마인지 알아, 아, 설명하라. 이 최저임금은 우리 청소년들이 아르바이트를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근로청소년, 근로청소년에 좀 관심이 있는 면접위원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어쩌다 한 번씩 최저임금이 좀, 어, 물어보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넣는데, 최저임금제는 국가가 노사 간의 임금 결정 과정에 개입해서 임금의 최저 수준을 정하고 사용자에게 일정 수준 이상의 임금을 지급하도록 법으로 강제하는 건데, 저임금 근로자를 보호하는 제도라고 보시면 돼요. 뭐 이거는 참고적으로 아시면 되고, 여기에서 이천이십사 년 어, 구천팔백육십 원입니다. 구팔육공 이렇게 외우시면 되는데 시급입니다. 시급. 우리는 이천이십사 년에 시험을 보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기준 시간급, 시급을 아시면 됩니다. 구천팔백육십 원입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 놓으시고, 자, 그 다음에 십오 번입니다. 청소년 아르바이트의 경험 또는 문제점, 그 다음에 대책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는데, 뭐 청소년 아르바이트를 이야기하면서 여러분들이 청소년기 때에 아르바이트를 경험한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저는 이제 없는데, 개인적으로 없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청소년 때 아르바이트를 좀 했다면 그 경험을 살짝 말씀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느꼈던 문제점, 음, 그 문제점을 제가 이렇게, 어, 느꼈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셔도 되고. 자, 여기에 보면 이제 백서의 내용을 가져왔어요. 이천이십삼 년 삼 년 청소년 백서에 따르면 아르바이트를 하는 청소년들의 노동관계 법령에 관한 인식은 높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노동관계법이 있잖아요. 근로기준법이 가장 기본인데, 네, 그런 것에 대한 인식이 좀 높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다. 청소년 백서에 따르면. 업무 내용, 급여, 근로시간, 휴일 등의 내용이 포함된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였는지 조사한 결과 사십구 점 사 퍼센트, 거의 절반이 작성하지 않았다고 응답을 했습니다. 그러한 내용이 모두 포함된 작성했다 근로계약서를 삼십칠 점 육 퍼센트다. 어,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은 비율이 더 높죠. 음, 이런 것을 이제 우리가 하나의 근거를 갖고 와서 문제점으로 지적할 수도 있습니다. 자, 청소년 열 명 중 일곱 명이 시급으로 급여를 받고 있는데 최저임금 미만을 받는 청소년이 한 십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임금을 못 받거나 약속된 금액보다 적게 받는 부당한 처우 구 점 일 퍼센트. 그 다음에 일하기로 약속한 날이나 일이 아닌데, 시간이 아닌데도 초과 근무를 요구받는 경우 십사 퍼센트. 고용주나 관리자로부터 언어폭력이나 성희롱, 물리적 폭력, 폭행을 당하는 경우 삼 점 육 퍼센트. 이건 다 청소년 백서에 나온 겁니다.
청소년이 아르바이트 과정에서 다양한 부당 대우를 경험하고 자신의 권리를 침해받는 등 부당 노동행위가 광범위하게 존재한 것으로 확인되었다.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부당행위, 처우를 경험했을 때 어떻게 대처했는가? 그런 것을 조사했을 때 참고 계속 일했다가 가장 많았어요. 칠십사 퍼센트. 그 다음으로 그냥 일을 그만두었다가 십사 퍼센트, 고용조금 관리자에게 항의했다가 십삼 퍼센트, 십삼 퍼센트입니다. 지원기관에 도움을 요청했다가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지원기관에 도움을 요청하는 경우가 많아, 많아야 되겠죠. 어, 그런데 이런 부분들을 잘 노동관계 법령에 대해서 잘 인지하고 있지 못하니까 근로계약의 비율도 낮고, 그 다음에 이런 부당 대우를 받았을 때 지원기관에 도움을 요청하는 비율이 어, 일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된다잖아요. 따라서 이런 부분들이 뭐 청소년의 권리적인 측면에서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권리 인식, 어, 노동권이잖아요. 권리 인식에 대한 것을 좀 이렇게 많이 교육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다. 이게 대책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 대책을 봐주실래요? 지금 문제점을 말씀드렸는데 그 문제점이 지금 여러 가지가 나열됐어요. 그 여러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만 잡으셔도 되고, 또는 여러분들이 아르바이트 경험이 있다면 그 경험을 생각하면서 말씀드리고 문제점을 말씀하셔도 된다고요. 대책은 부당한 처우를, 처우에 대해 신고하지 않는 이유가 귀찮고 번거로워서가 삼십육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신고할 만큼 큰일로 생각하지 않거나 금방 해결되어서가 두 번째, 일자리를 잃게 될까봐 구 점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자, 제도적인 개선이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 제도적인 개선도 있지만, 어, 청소년들 대상으로 교육도 해야 됩니다. 자, 청소년이 처음으로 노동시장에 접한 일자리에서 노동권을 침해받는 경험을 하지 않도록 해야 되겠죠. 사회 초년생으로 노동시장에 잔류, 재진입할 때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게끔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안전한 근로환경에서 일할 수 있도록 범정부적인 청소년 보호대책이 지속적으로 추진돼야 된다. 그래서 대책, 그 밑에 공간이 있으니까 한번 써보세요. 자, 첫 번째는 청소년을 대상으로, 청소년을 대상으로 노동관계 법규, 가장 기본적인 아르바이트와 연관된 가장 기본적인 노동관계 법규라든지, 그 다음에 노동권 인식, 노동권 인식에 대한 교육이 필요하다. 학교에서도 할 수 있겠죠. 학교에서도 이런 거는, 어, 초빙 강사 초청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도적인 거죠. 어, 제도적인 마련, 제도적인 마련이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어, 밑줄친 부분에서 안전한 근로환경에서 일할 수 있도록 했잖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노동에 대한 보호대책이죠. 노동에 대한 보호대책.
이거는 거시적인 측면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거시적인 측면에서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학생의 인권 조례가 있죠. 학생 인권 조례가 있는데 그건 학생과 연관성이 있는 거고, 청소년의 노동권 보호에 대한 이런 것도 상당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뭐 조례로 만들기는 좀 어려울 것이고요. 어, 범정부적인, 즉 지방정부 차원에서 그 다음에 중앙정부 차원에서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하고 또 국회 차원에서 고민해서 이런 것들을 잘 만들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두 가지 정도 기억하시고요. 가장 현실적인 것은 이거예요. 가장 현실적인 것은, 가까운 것은 이거잖아요. 청소년을 대상으로 교육을 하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자, 노동관계 법령에 대한 인식이 많이 부족하다는 것이 이미 백서에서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가지고 대안을 마련할 수 있겠습니다.